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옆돌리기 대회전을 할 겁니다. 그런데 두께 당점에 대한 설명보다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모르고 계시는 득점 라인들을 소개시켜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자주 실수하는 부분들, 득점을 할 수 없는 배치인데 시도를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라인을 알면 여러분들이 어, 득점 가능한 배치구나, 시도를 해야겠다. 어, 과한 회전이나 과한 스트로크가 필요가 없구나. 혹은 아, 좀 무리를 해서라도 속도를 줘야 되는구나, 회전을 더 줘야 되는구나, 기타 등등의 디테일한 기준들을 여러분들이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 애매한 배치들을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정확도를 가지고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시타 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어, 대회전, 옆돌리기 대회전을 칠 때 알아놓으면 굉장히 좋은 꿀팁 같은 것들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 중점자에서 고점자로 넘어갈 때 꼭 필요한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기준, 다 알고 있는 기준은 이런 거예요. 코너와 코너를 잇는, 코너와 코너를 잇는 지금 이 라인, 지금 이 라인에서 회전을 다 준 상태로, 쓰리 팁 회전을 다 준 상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게 되면 코너를 돌아서 반대쪽 코너에 있는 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공은 어떻게 맞출까요? 여기 있는 공은 코너에 완전히 꽂는 그런 느낌 말고 이 코너 포인트를 쳤을 때입니다. 그때 안정적으로 득점할 수 있는 라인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에서 사십 라인. 아까 전에 오십 라인이었죠. 오십 라인이었고 지금은 자, 사십에서 코너를 잇는 라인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완벽한 코너를 꽂는 이 라인보다는 포인트로 향하는 코너 라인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죠. 왜? 왜 여기 코너에 딱 꽂는 라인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코너를 돌릴 수 있는 라인이 중요한 건가요? 자, 만약에 자, 이런 배치를 만났어요. 이런 배치를 만났을 때 내가 이 코너에 완벽하게 꽂는 라인을 알고 있다면 지금 이런 배치를 편안하게 칠 수 없죠. 조금만 분리가 더 일어나도 단쿠션에 맞으니까. 그런데 이 코너로 향하는 라인을 알고 있으면 여기보다 조금 더 분리가 돼도 살짝 길게 맞을 것이고 덜 분리가 돼도 살짝 짧게 맞을 텐데, 여기를 기준으로 우리가 라인을 알고 있으면 살짝 짧은 건 득점이 돼요. 근데 살짝 길면 바로 반대편 쿠션이 맞기 때문에 그 라인을 알고 있는 것보다는 코너 포인트를 향하는 라인을 알고 있는 게 좋다. 그러니까 지금도 어? 사십에서 코너를 잇는 라인보다 일적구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배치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나는 빈 쿠션으로 쳐봤기 때문에, 빈 쿠션으로 쳐봤기 때문에 과한 스피드나 과한 회전 이런 게 필요가 없구나. 코너 쪽으로 방향성만 주고 회전을 다 주면 득점이 가능하겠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치면 득점이 가능하겠구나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중요한 거예요. 이 포인트로 향하는 라인. 자, 그러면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는 공을 득점하고 싶다. 그러면 삼십 라인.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모르시는 분들은 코너 한 칸, 두 칸이잖아요. 출발하는 지점이 코너 두 칸, 네 칸. 이렇게 외우시면 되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회전을 다 주고 과한 스피드를 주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게 되면 무리 없이 이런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응용도 가능하겠죠. 역시나. 자, 만약에 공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이쪽으로 옆돌리기를 치기에는 빨간 공이 가리고 있어서 이쪽으로 옆돌리기 대회전을 쳐야겠다 했을 때 우리의 기준은 요 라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배치도 어, 무리할 것 없이 방향성만 코너로 주면 되겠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빈 쿠션 공으로 쳤을 때랑 굉장히 비슷한 라인을 갖습니다. 그리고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내가 옆돌리기 대회전을 칠 수 있을까? 했을 때 지금 라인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그러니까 득점을 하려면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를 완벽하게 꽂거나 아니면은 수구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뭔가를 해주거나 해야 득점이 될 수 있겠구나. 내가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배치는 아니구나 라는 거를 판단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편안하게 쳐서는 진짜 가까스로 짧게 득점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득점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쳐보겠습니다. 득점이 되게끔 회전도 많이 주고 코너에 최대한 가깝게 꽂아보겠습니다. 즉 거의 꽂혔죠? 득점이 됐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이 제가 어? 삼십 라인에서는 무난하게 득점이 되고 이십오 라인에서는 뭔가를 해줘야 된다 라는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배치를 안정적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제 실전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를 보세요. 지금 배치가 굉장히 할 말이 많은 배치입니다. 자, 지금 배치를 딱 만났을 때 처음으로 확인해야 될 것은 이렇게 코너로 꽂아보는 거예요, 큐를. 그랬을 때 출발 지점이 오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수구를 코너 쪽으로 보내면 이쪽으로 오겠구나 를 알면 우리가 득점을 못할 수가 없다는 거죠. 아, 일로 보내면 안 되는구나. 코너보다 얇게 보내야 되는구나. 조치를 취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 기준 하나만 가지고 회전을 다 주고 편안한 스트로크인데 수구가 코너 쪽으로만 안 가면 되는구나. 자, 코너 쪽으로 안 갔죠? 바로 득점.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리는 기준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시겠죠? 지금 배치를 만났을 때 하나하나 해보면 어? 지금 이렇게 코너 돌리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확인해 보자고요. 코너로 라인을 그으면 사십 부근 출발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상한 시뮬레이션 상으로 수구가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영락 없이 길게 빠지게 됩니다. 이런 실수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저도 그렇고요. 자, 이거 어, 별거 아니네. 어차피 짧게 가겠네 하고서 이렇게 치게 되면 우리가 예상했던 지점으로 오게 되면서 길게 빠진단 말이죠. 우리가 오늘 기준 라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상 가능한 배치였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배치도 어? 코너 쪽으로 가면 여기니까 이쪽 근처로 보내기 위해서 좀 크게 돌려야겠다. 그럼 두께를 얇게 가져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득점을 이루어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아요. 자, 마지막 라인인데 요거는 진짜 낭구풀이에 사용되는 라인입니다. 내공이 이십오에서 출발을 하는데 조금 평소보다 속도감이 있는 거예요. 그럼 코너를 따닥 돌아서 여기까지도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배치를 칠 때 활용이 됩니다. 자, 이런 배치 칠 때 내공이 이렇게 돌아서 여기 앞에 맞는 거예요. 근데 코너를 돌아서 빨간 공을 맞추는 겁니다. 이십오 라인인 거 확인했죠? 그러면 코너로 보내되 조금 스피드를 가해주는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라인 쉽습니다. 오십 출발, 사십 출발, 삼십 출발, 이십오 출발에 속도 up 이렇게 있었죠. 자, 도착이 오십 출발, 사십 출발, 삼십 출발, 이십오 출발에 속도 up. 요거는 몰라도 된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